네, 반갑습니다. 아, 지금 많은 분들이 어, 제퍼에 대해서 제퍼 기능을 빨리 좀 추가 좀 해달라고 해서 제가 지금 일단 그 워터레볼 제가 지금 개발한 다는 보여드릴 수가 없고, 그래서 제퍼를 지금 빨리 어, 미니 제퍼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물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몇 분 지금 구매를 원하셔서 제 배송을 해드리고 있고요. 네. 그래서 이 물을 좀 자세하게 좀 제가 보여드리려고, 네. 지금 밤 지금 새벽 두 시 정도 지금 돼가는데, 음, 총 이제 네 가지 정도 에너지가 이제 복합된 이 장치입니다. 저는 전기 코드가 없고요. 이 자체 내에서, 네, 그, 이 피라미드 자체 내에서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, 네, 보이시죠? 네, 특수하게 개발한 그 제품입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이 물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아무튼 그 지금 그 유행이 되고 있는 뭐 인체 뭐 산화그래핀 이런 거 말을 하는데, 산화그래핀이든 뭐든 아무튼 인체에는 찌꺼기가 많이 있어요. 네. 그런 것들을 이 물을 먹음으로 해서 이제 음, 정화, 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어, 긍정적인 반응을 네, 하게 됨에 따라 많은 분들이 찾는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 이건 메리트가 전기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고요. 좀 가까이 찍어 보겠습니다. 네. 초자연 에너지로 이렇게 물을 분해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땅, 지기 연결까지 같이 해서 하, 하게 되면은 더 강력한 자연 에너지를 결합시킬 수 있는데, 아직 그, 음, 이제 아파트에 있다 보니까 한 번은 걷어가더라고요. 제가 땅 연결을 했는데 그 라인을 걷어가 버려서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나중에는 이제 그 정원이 있는 뜰이 있는 그런 데로 이제 이사를 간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야겠죠. 네, 아무튼 어, 곧 조만간 제가 미니 제퍼도 빨리 만들어 드리고, 어, 몸 안에 부정적인 그런 것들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자연 치료 에너지의 그 방법들을 제가 조만간 올리겠습니다. 일단 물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, 음, 제가 메일 남겨놓을 테니까 문의 주시면 되고, 일단 이렇게 천연 음, 프리 에너지를 이용한 이온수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네, 짧게 올립니다.